가끔 나는 수상가옥 사람들이 그리워질 때 그들을 방문하곤 했었는데 오늘은 그들을 찾아 나섰다. 비록 쪽방 삼만 원짜리 월세를 살아도 풋풋한 미소와 행복이 묻어나는 그들을 바라보노라면 내 입가에도 어느새 살포시 미소가 피어난다. 불과 내 용돈 몇십 불이면 나는 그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이다. 함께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입가에도 살가운 미소가 피어나는 힐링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A Korean traveler visited the Cambodian Waterhouse village and had a happy time with them for a while.
ចុចលើការស្គាល់សំឡេង និយាយយឺតៗជាភាសាស្តង់ដារ។ ទោះបីក្រីក្រក៏ដោយពួកគេនេសាទជាមួយគ្រួសារហើយរស់នៅយ៉ាងសប្បាយរីករាយ។
Although they are poor, they live happily with their families fishing.
지금 화면에서 수상가옥으로 가는 나무다리를 보고 계시는데요. 나무다리를 지나 배를 타고 자기 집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어린이들은 나무다리의 폭이 매우 좁고 출렁거리기 때문에 잘못하면 강물에 빠질 수 있는 위험성도 있어 보이고요. 수상가옥 사람들의 가장 큰 애로사항은 비록 전기는 들어오지만 식수 문제 해결과 화장실 사용이 매우 어렵다. 그러나 장점으로는 집이 물 위에 떠있기 때문에 더운 나라에서 매우 시원하다고 한다. 특별히 자기 땅이 없어도 물 위에 집을 지을 수도 있고 그마저도 집 지을 돈이 없다면 한 달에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이면 쪽방 방 한 칸짜리 월세에서 욕심 없이 살아갈 수도 있으니 가난한 사람들이 살아가기에는 이곳이 천국이 아닐까 싶다. 나도 기회가 되면 이곳 수상가옥 톤레삽강에 수상가옥 하나를 지어봐야겠다.
ប្រជាជនកម្ពុជាមានចិត្តល្អហើយបង្ហាញស្នាមញញឹមភ្លឺសូម្បីតែចំពោះមនុស្សចម្លែកដូច្នេះខ្ញុំស្រឡាញ់ប្រជាជនកម្ពុជាហើយខ្ញុំស្រឡាញ់ប្រទេសកម្ពុជា។ ខ្ញុំស្រឡាញ់ប្រទេសកម្ពុជាណាស់ព្រោះប្រជាជនកម្ពុជាមានចិត្តល្អចំពោះជនបរទេសហើយតែងតែញញឹមជានិច្ច។
지금 화면에서 이동식 간이매점 배를 보고 계시는데요. 저 배에는 일상용품들을 가득 싣고 수상가옥에 있는 이 집 저 집을 방문하면서 일상용품들을 팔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보시는 화면에서 수상가옥 일 층의 나무 기둥은 우기 때 강물이 가득 차면 나무 기둥도 물에 잠기게 되는데요. 평상시에는 물에 잠기지 않기 때문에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옹기종기 정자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캄보디아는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들이 별도로 따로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마을에서 중요한 결혼식이나 행사가 있을 때는 저렇게 임시 천막을 설치를 해놓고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천막에 밝은 꽃이 꽂혀 있는 걸 보니까 아마도 결혼식이 이미 치러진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서 동네 주민들께서 모여서 논반쪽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꼴에 나그네가 찾아왔다고 아마 저에게 대접을 할 모양입니다. 정말, 아, 여기 사람들은 마음도 순수하고 또 낯선 외국인들에게도 너무 친절하기 때문에 저는 캄보디아 사람들을 매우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논반족이라는 음식은 이곳 캄보디아 사람들이 특별히 가족들끼리 아니면 손님들이 오면 대접하는 음식인데요. 어, 한국으로 치면 어, 비빔 쌀국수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아주 특별히 매우 맛있지는 않지만 아주 맛있습니다.
I love Cambodia very much because people in Cambodia show very kind and bright smiles to strangers.
ប្រជាជនកម្ពុជាមានចិត្តល្អហើយបង្ហាញស្នាមញញឹមភ្លឺសូម្បីតែចំពោះមនុស្សចម្លែកដូច្នេះខ្ញុំស្រឡាញ់ប្រជាជនកម្ពុជាហើយខ្ញុំស្រឡាញ់ប្រទេសកម្ពុជា។
화면에서 보이시는 자그마한 쪽방 하나에 집이 없는 사람들은 이곳에서 월세 이십오 불을 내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산울이었습니다.
ខ្ញុំសូមជូនពរឲ្យអ្នកមានសុខភាពនិងសុភមង្គលនៅក្នុងផ្ទះ។
Thank you very much for watching with us. I hope you are always healthy and happy at home.